말씀해 주셨어요. 선화에는 되게 괜찮은데요? 괜찮은데 이제 제가 좀 요즘에 느끼고 있는 게 일단 러프 밑그림이 좋으면은, 밑그림이 good이면은 선화는 아무리 못해도 good으로 나옵니다. 요게 되게 요즘에 느끼고 있어요. 분명히 난 같은 펜으로 그렸는데 옛날 것보다 더 잘 그려져. 이런 느낌이, 밑그림이라고 해야 될까? 기본기라고 해야 될까? 이게 기본기란 말도 되게 애매한 말인데, 아무튼 기본적인 인체의 그 비율 같은 거, 비율이나 인체 느낌, 라인 이런 게 좋으면은 선화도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선화는 되게 깔끔하게 잘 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하셨군요. 두껍게 하는 거, 이런 거 좋습니다. 두껍게 하는 건 좋은데 이제 다 넣으면은 좀 그림이 또 이상해 보여요. 붕 떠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, 그래서 저는 다 넣진 않고 일단 인체에 대한 얘기는 이따가 하고, 일단 선화 질문해 주셔서 선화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근데 이런 거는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요런 두껍게 해주는 거는. 두껍게 해주는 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겹치는 부분에 두껍게 해주면 좀 더 입체감이 나는 선화를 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껍게 하는 거를 그때 영상을 하나 올렸었어요. 저희 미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건데, 중학교 때. 그래서 저는 이걸 또 너무 남용하면은 그림이 좀 붕 떠 보이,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딱 저는 정해놓고 넣는 게 이런 목 부분하고 목하고 머리카락, 여기 앞머리 떨어지는 부분, 앞머리 떨어지는 부분, 여기에다가 주로 이렇게 진하게 덧칠을 합니다. 여기 말고 정수리 말고 여기. 그래서 정수리는 너무 진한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좀 옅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인체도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왕 하는 거 약간 투명하게 하고, 지금 머리가 이렇게 한 요 정도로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요렇게 일단 머리부터 따보면은 요거를 빼볼게요. 요 정도 두상이 이렇게 나오겠죠? 그러면은 지금 머리카락이 많이 내려가 있어요. 만약 이제 여기 정수리가 시작했다면은 뒷머리도 이렇게 올라와야겠죠? 앞머리는 괜찮지만 머리카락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오는. 그리고 앞머리 그릴 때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를 너무 짧게 하지 마시고요. 이 옆머리랑 이어지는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랑 이어지는 부분을 위에서부터 좀 밑에 내려오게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게 너무 위에 있으면은 이마 라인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마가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한 이마 라인을 요 정도로 잡고 여기서부터 머리카락이 가장 끝부분에 머리카락이 여기 달려있다. 그러니까 정수리에서 흐름이 내려오지만 머리카락은 여기에 달려있다. 요거를 캐치해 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목에 요런 이걸 이제 그 흉쇄 유돌근이죠. 요거를 너무 좀 모이기도 했어요. 이 흉쇄 유돌근은 쇄골로 들어갑니다. 쇄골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시려면은 세게 묘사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세게 그리면은 남성틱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좀 몇 개 묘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쇄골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 어깨 끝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. 굳이 묘사를 안 해주셔도 지금 이 흐름이면은 이쪽에 끝이 가기 때문에 요건 좀 어색한 부분이라서 어깨 끝으로 가게끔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좌우반전은 이제 매번 하시고요. 저는 거의 집착을 해가지고 선 하나 그을 때마다 막 좌우반전하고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하지 마시고, 이 정도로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깨 넓이요. 어깨 너비는 그림마다 다른데 이제 등신마다 달라요. 등신대마다, 등신마다가 좀 이상한데 팔등신 여자 캐릭터 기준으로 할까요? 팔등신은 어깨가 한 등신대가 작아질수록, 등신대가 낮아질수록 어깨가 좁아집니다. 어깨 좁, 이렇게 표현할까? 그러니까 지금 요 어깨 느낌으로 봤을 때 한 6등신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6.5등신, 6등신 이 정도? 제가 주로 그리는 게 이제 6등신인데, 6등신 정도인데, 어깨 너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? 이게 전 되게 감으로 하는 감이 있어서, 감으로 하는 느낌이 있어서, 저는 6등신 그릴 때는 몸통의 너비하고 머리의 너비하고 비슷하게, 머리가 약간 작게 그립니다. 그 정도 너비로 그려지고 있어요. 요즘에는 6등신의 경우에, 6.5등신, 6등신 경우에. 그러니까 제가 정해놓고 하질 않아서 좀 정해야 합니다, 이거를. 근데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깨 너비보다 살짝 조그맣게, 아니요, 어깨 너비와 동일하게 해도 되고요. 그러면 약간 큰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. 그거는 뭐 취향 차이기 때문에.